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호와 지훈이 짱입니다. 오늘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케이크 만들기입니다.
케이크 만들기입니다. 자, 여기 이거 위에다가 딱
놓고 그 다음에는 생크림을
네가 넣어.
형아가 먼저 넣어.
알았어. 쭉, 쭉. 그리고 빵칼을 내가 해줄게.
이, 이젠 음.
응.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좀 뭘 넓혀야 돼.
하고 이제 내가 할게.
아니야, 여기 내가 할게.
그래.
선을 넘으면 안 돼.
<laughs> 왜?
그리고 이제 숟가락으로.
잠깐만, 옆에를 안 했잖아. 옆에 이렇게 깨줘야지.
어, 그렇구나. 근데 저거 깨질 수, 막 망가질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해.
자, 다 됐다. 이제는 숟가락으로 동그랗게 해.
넓게. 알았어. 넓게. 근데, 근데 생크림은 모자란데?
넓게. 내가 뿌릴게. 요료료료료료료.
뭐?
오.
이렇게 넓혀서 이제 과일을 얹어야 돼. 과일이 어디?
가위. 쪽, 쪽, 쪽. 딱 네 개만 넣자.
네 개는 부족한데.
네 개 부족해? 그러면 두 개 더 넣자. 됐다. 이제 하나 더 넣을까?
그래, 마지막으로
됐다. 이제는
던 덮어.
이제 덮어야 돼. 내가 할게. 이제는
보.
이제는 다 한 번 더 해야겠다.
생크림 발사.
생크림 발사. 음, 됐다. 이 정도면 돼.
자, 숟가락.
짠. 일단 일단은 이거 먼저.
어, 넓게 만들어야 돼.
음, 많이만 지금 잘 되고 있어. 자, 맞아, 숟가락으로 해.
됐다. 이제 숟가락으로 해줄게.
형아, 이제 과, 잠깐만.
그리고 과일을 얹자.
과일을 얹자. 일단 형아가 먼저 넣어. 만들어줄게.
더 넓게 만들자.
더?
응.
뭐다? 음. 똑. 하나만 더! 됐다! 됐어!
이제 또 마지막으로.
이제 여 뒤로 하고 덮어! 그리고 이제는 생크림을 넣어!
그리고
다 넣을까?
아, 다는 안 돼.
다?
어.
그냥 다 넣자. 이 정도면 넣자.
그리고 자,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칼로 비벼.
조금만 더 하자. 됐다.
더 넣어야 되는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됐어. 내가 할게.
밑에도 꾸며야 돼.
밑에?
응.
이제 이거, 이거 하고 그 다음에 꾸미자.
그래, 잠깐만 내가 밑에를 만들게.
음. 쪽. 이제 거의 다 간다.
생크림도 여기에다가 뿌려!
나도 뿌려!
너 위를 만들어. 내가 밑에.
미 만들고 있어. 어, 잠깐만.
자, 이렇게 크림을 덮어야 돼.
자,
잠깐만.
여기 더 넣어. 형아, 이제 형아가 위에를 해. 내가 밑에를 할게.
어머.
내가 더 생크림이 많거든. 여기 부어. 자, 완전 맛있어 보인다.
이렇게.
생크림만 듬뿍 넣었다.
일단은 이 과일이랑 같이 넣어보자.
과일을 넣자. 일단 과일 먼저.
쪽, 쪽.
우리의 특제니까 다 넣자.
어? 이건 어떻게까지?
이거 줘봐. 일단 토핑, 토핑.
일단은 토핑을 뿌리자.
토핑, 토핑.
다시 하자.
그래.
일단은 먼저 재료부터 넣. 너 원래 위에서 빨리 해.
형아, 형아, 이거 저거. 아니,
여기 있어?
하고 있어.
아, 이거, 이거 짜면 안 돼.
그거?
응.
돌리자. 다시 돌려. 여기 있다.
무슨 소리지?
여기를 이렇게 짜줘. 그리고 이렇게 차고 생크림은 듬뿍 넣고
이제 어떡하지?
이제는 다 보일, 어, 보인다.
너무 많이 넣었는데?
이제 됐겠지?
이제
이제는 토핑을 넣자. 일단 첫 번째 토핑. 자, 토핑을 넣자. 자, 자, 여기를 좀 넣을까? 슈르릉.
곳곳에서 다 뿌려. 또 한 곳에 다 뿌렸다.
잠깐만. 곳곳에 뿌렸고, 이제는 어, 큰, 이번에 오레오를 넣어볼까?
됐어. 난 빼빼로.
난 오레오. 자, 오레오를 넣어보자. 오레오를 음, 형아, 우리 형아는 이렇게 넣어.
여기에 꽂아.
이렇게 하니까. <laughs> 와! 이제는 여기다 오레오를 이렇게 좀 넣고, 그 다음에는 어, 이상하지 않냐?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이제는 이거 넣자.
난 여기에다 초콜릿을 다 뿌려놔야겠어.
자, 이제 이걸 넣어볼까? 토핑은 다 넣어야지 맛있어.
응, 이거 무슨 맛이지?
왜 먹어?
음!
뭐야, 뭐? 뭔데?
초콜릿의 맛 입맛 짭조름.
음, 짭조름하다. 이제 이거 넣어볼까? 우와. 이제는 이걸 다시 부어.
이건 무슨 맛이야?
먹지 말자.
그래? 치사한 놈. 이게 초콜릿.
음, 이건 딸기 맛이야.
어떻게까지?
이거 줘봐, 내가 깔.
가위 갖고 와야겠네.
내가 가, 내가 갈게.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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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이제 그만. 이제 그것만 뿌리면 끝이야.
근데 이게 안 까진다.
가위 갖고 올게 내가.
응.
곳곳에 잘 뿌려야 돼.
됐다.
됐다. 또 뭐야? 어, 어떡하지?
안 괜찮아. 이제 이걸 넣으면 돼.
이제 초콜릿 시럽을 넣자.
그래.
시럽은 이 가운데에다.
아니야, 됐어. 곳곳에 다 뿌려.
이렇게. 이렇게.
사인눈처럼.
오. 여기도
됐다. 와.
완, 와, 케이크가 완성이 되었어요. 케이크가 완성이 되었다.
다 넣어야지.
맞다.
예.
다 넣자. 이야! 다 넣어야 맛있어.
됐다. 초코 맛이 무슨 맛이지?
음, 맛있는 초콜릿 시럽이네.
음. 완성되었습니다.
완성!
오레오 케이크!
이, 자, 다시 보고 싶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하면 저, 저 재미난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안녕!